하나, 둘, 셋. 아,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아유, 서울에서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오늘 내가 오후 1시에 출발했거든요.
예.
1시에 여기 출발하면서, 날씨가 되게 좋아가지고, 그, 영동 고속도로 타고 오는데, 여행 가는 기분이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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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오시기 전에 교수님, 뭐, 교수님이야, 뭐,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그래도 우리 강원도 분들을 위해서 교수님 소개 잠깐 좀 길게 하셔도 됩니다.
어, 어. <laughs> 뭘, 또. 예, 예. 아, 예, 저는,
뭐, 예?
이게 제 프로필이니까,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게스트 소개 받았는데, 저는 지금 하는 일이 여러 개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이제 일단 강의를 일단 하나, 주업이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랜드프로라는 회사에서, 그리고 이제 부동산 공법 관련된 강의를 계속 했고, 예전에는 이제 감정평가사도 하고, 주택관리사 쪽도 했는데, 지금 이제 전체에서 무조건 공인중개사 쪽만 하고, 실무 위주로 강의하는데, 우리나라 디벨로퍼 뭔지 아시죠?
네, 네, 네. 저도, <laughs>
디벨로퍼였지? 예. 쉽게 말해서 그냥 땅을 사서 기획해가지고 설계해가지고 건물까지 지어서 예를 들어서 분양한다거나 임대 수익을 내는 그런 디벨로퍼 과정, 제가 지금 이제 서울에서 이제 주로 하고 있고, 지금 토지 투자, 토지 중개 뭐 이런 쪽 강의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미스터 홈즈라는 중개 법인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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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한 1,000개 정도의 중개 사무소가 될, 그래서 미스터 홈즈 중개법인 대표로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저희 파트너스 우리 이제 중개 업소 있죠.
네, 네, 오, 네,
미스터 홈즈가 강릉에, 강원도에도 지금 하나 있어요. 원주에 하나, 강원도에 또 하나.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두 개 있고, 앞으로 한 1,000개까지.
음.
대한민국에 옛날에 뭐 외국계 기업 막 들어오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리맥스라든지 이런 회사 대체해서 우리나라 국산 토종 기업형 부동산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 교수님, 저희 대한법률부동산연구소가 지금 현재는 강릉에 있는데요. 저 원주로 가면, 예, 예, 오셔서 그 우리 디벨로퍼부터 시작해가지고 중에서 전부 다 저희한테 지사 자리 하나 주시면,
원주로 가면 저가 이제 자주 가죠. 예. 지사자리는 뭐 당연히 이제 드려야 되는데, 그게 빨리 오면 좋은데, 어차피 이제 예약을 하고, 대한법률 부동산 연구소, 랜드프로 뭐 예를 들어서 뭐 MOU 체결을 하든지, 아니면 이제 지사로 이제 진행하는 걸로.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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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그러니까 이제 강원도 분들도 이제 부동산도 투자하고, 그다음에 디벨로퍼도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는 이제 기회가 됐네요.
예.
예,
이게 솔직히 서울에서 강원도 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예, 예, 예,
작년에 한번 그 강원도에 강의하러 오는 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제 조금 더 가까워졌으니까, <clears throat> 강릉이 아니라 이제는 원주니까, 근데 원주에서 다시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교수님, 저 때문에 오시는 거죠?
당연히 이제 어쩔 수 없이 오는 거죠. <laughs> 교수님 때문에 오는 거고, 여기서 강원도에서 제일 잘 나간다고 저는 들어가지고 소문도 많이 들었고.
<laughs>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오시는 길은 좀 어땠습니까? 예, 예, 네,
제가 오늘 오면서 이제 원래 강의하러 온 거잖아요. 강의하러 오면서 제가 브이로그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브이로그라고 이제 그 회사에서 이제 선생님의 하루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걸 이제 차 타고 오면서부터 주변 경관 보면서 설명하면서 왔는데 맨날 부동산 쟁이다 보니까 부동산 얘기하면서 오고, 예, 그냥 오다 보면 여기 도로 깔리고 있네.
어, 어, 음, 음, 예. 그거밖에 안 보이지, 뭐. 예, 예,
저기 공사하다가 중단돼가지고 아 유치권 들어와서 지금 현재 유치권 행사 중인가 보다.
예,
뭐 그런 거 보면서 촬영하는 우리 친구하고 같이 그러고 왔는데 오다 보니까 대관령은 눈이 안 녹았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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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직 안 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올 때는 되게 따뜻했는데 오면서 겨울을 느끼고 여기 와가지고 다시 좀 약간 추운 <laughs> 느낌으로.
네, 네,
근데 그렇게 많이 춥진 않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춥더라고.
예, 예. 예, 여기는 그 구정 전까지는 안 추워요. 그러다 구정, 예, 근데 구정만 세면 저 눈이 한 번 딱 오고, 예, 그 전에는 제주도랑 비슷합니다, 사실은.
눈이 안 오다가. 강릉의 특징이 뭐예요? 강릉의 뭐 다른 시하고 다른 특징은 어떤 거예요?
이제 구정 전까지는 따뜻하고요. 그냥 영동과 영서로 나눠지거든요. 근데 영동은, 예, 이제 대관령 기준으로.
영동 영서 중간 지역이니까.
근데 사람들이 이제 강원도 춥다고 그러는데, 이제 영서가 춥지, 영동은 그렇게 안 춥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정이 새면 이제 바람이, 계절이 이제 바뀔 때 바람이 좀 불어요. 이제 그때 바람 기운이 좀 있어 춥고, 그 다음에 이제 겨울철에도 눈이 안 오다가 구정이 새면 이제 눈이 한번 딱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한 번, 그러니까 강원도가 화끈한 게 뭐냐면, 올 때 한 번 막 오고, <laughs> 예, 그렇게 하고 하지, 이제 그 이상은 없습니다.
올 때 오면 팍 오더라고. 8시간 갇혀 있었다고 그러더라고.
그다음 나머지는 뭐 날씨가 제주도 날씨, 서울 날씨, 중간 날씨, 그래서 뭐 은퇴하거나 할 때 참 좋은 날씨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좀 넓은 바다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화끈하면서도, 예, 화끈하면서도 좀 사람들이 좀 마음 넓죠.
화끈한 건 좀 있는 것 같아.
예, 어쨌든 뭐, 예, 뭐 서울처럼 이렇게 답답하지는 않고요.
화끈하고 넓고.
예, 뭐 교수님 말씀하시다시피 지금 서울 수도권에 그다음에 부산이나 세종시나 전부 다 뭐 규제 지역 묶여 있잖아요.
근데 규제가 하나도 없는 지역이잖아요, 여기가.
예, 여기는 뭐, 예, 공기도 청정지역, 규제도 청정지역, 예.
청정 지역이잖아. 그죠? 규제도 청정 지역. 아, 깔끔하네. 예.
<laughs> 사람도 청정입니다.
제가 강릉을 청정 지역이에요?
<laughs> 아, 전 저 빼고요.
사람이 청정 지역인 거야? <laughs> 여기 콘도로 내가 많이 왔었는데, 그 뭐지, 그 이름이?
<laughs> 예, 예,
소노펠리체? 뭐 어디요, 그게? 강릉에 좀 있는 거 있잖아, 우리.
많습니다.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몇 번 왔는데, 놀러 오다가 이제 오늘은 이제 강의를 할 겸 해서 왔는데, 좀 다른 것도 보이더라고.
예, 네, 예,
애들하고 놀러 오다가 이제는 이제 좀 여유롭게 오면서 보니까 강원도는 사람도 현재는 좀 적고 한산하고 해서 오늘 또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오실 때 느낌이 부동산 전망은 어떠셨습니까?
저는 원래는 이제 토지 쪽을 위주로 보다 보니까 아파트 이런 거 잘 안 보이고 앞으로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이 너무 많다.
네, 네, 네,
근데 인구 수요만 좀 많이 적정하게 잡히면 아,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이 너무 많은데 안 되어 있는 게 많았는데 아까 오다 보니까 중간에 그 도로 대로변에는 그래도 건물들이 많이 지어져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꽤 많이 지어져 있어서 그쪽 라인에 좀 싸게 나온 농지 같은 거, 아, 저거 좀 사놨다가 나중에 임대 수익 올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하면서 왔어요.
네. 네. 아, 도로변에.
많더라고.
예. 강원도가 그동안 발전을 못했던 이유가 뭐냐면, 터널을 뚫어야 되고, 교량을 놔야 되거든요.
그 터널. 아, 아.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건설이 이제 세계적인 수준 아닙니까?
음, 음, 음.
우리나라가 뭐 터널 뚫는 건 전 세계적으로 랭킹, 예, 그래서 북한만 터널 잘 뚫는 게 아니라, <laughs> 우리나라도 땅굴 막 파잖아요.
그쵸. 북한은 땅굴.
그래서 지금 그 아시아 전 세계적으로 이제 북한 땅굴 잘 파고 우리나라도 터널 잘 뚫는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터널은 잘 뚫다 보니까 이제 강원도도 터널을 이제 막 뚫다 보니까 서울 양양간 그 터널도 어마어마하거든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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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예.
그치. 제가 그 고속도로 옛날에 뚫리기 전에랑 뚫린 후랑은 오는 게 좀 편해진 것 같아. 확실히.
예, 그리고 요번에 이제 그 양양간 고속도로 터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강릉 서울 간 KTX도 터널 많이 뚫고 교량도 많이 놓고 그래서 건설이 우리나라에서는 최고 아닙니까?
아, 아. 어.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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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가 뭐 건설로 큰 나라다 보니까 그게 그 모든 기술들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는 터널이고 뭐고 전부 다 대한민국에 이제 발전시킬 수 있는 데가 이제 강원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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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강원도의 이제 교통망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음.
그 서울의 수도권의 저 교수님 같은 경우는 저 주로 활동을 많이 하시고 하시면서 서울에도 보면은 뭐 경전철부터 시작해가지고 교통망으로 부동산이 많이 발전하잖아요.
예, 예, 예. 그쵸. 수도권은 무조건 교통이에요.
예.
예.
예. 그 강원도도 교통망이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음.
예.
제일 지금 현재 핫한 지역이 딱 봤을 때 강원도는 어디라고?
핫한 지역이라고 그러면 이제 뭐 원주 있고 강릉 있고 한데 앞으로의 이제 우리가 호재나 이슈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원주?
근데 이제 이슈고 이제 호재라고 하면 전망이라고 하면 이제 이렇습니다.
예. 음.
강릉 같은 경우 원래가 이제 철도가 출발지와 이제 도착지가 발전하잖아요.
그치.
예, 도착을 하는데 뭐 어디로 저 예, 뭐 울릉도로 갑니까?
여기가 제일 마지막 역이 강릉역인가요? KTX.
울릉도로 못 가요.
못 가지.
예, 못 가.
<laughs> 어, 어, 어,
<laughs> 예, 이거 마지막입니다. 예, 근데 이제 KTX가 서울에서 지금 우선 낮아 있는데 그 KTX가 서울에서 서울역, 상봉, 청량리, 그다음에 이제 원주, 강릉 이렇게 오거든요.
어. 예, 예. 어. 서울역, 상봉, 청량리, 아, 원주 거쳐서 강릉.
예, 예, 이렇게 오는데 그게 지금 현재 서울의 인구가 한 1,000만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예, 980명인데 그 사실은 그 철도가 지금의 그 강북 사람만 타고 오거든요.
980만 명. 그치. 위쪽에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위쪽 사람만.
예, 예, 예.
근데 그 철도가 밑에 판교를 해가지고 이제 곧 연결해가지고 강남, 예, 강남 사람들도 이제 그 철도 연결이 됩니다.
예. 음, 음, 판교. 음,
아, 그러면 이제 서울에 강북, 강남 전부 다 연결이 돼서 원주에서 종착역이 강릉으로 온다.
연결이 되는 거. 음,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원주 같은 경우는 이제 여주에서 원주까지 이제 전철이 또 들어서고요.
경전철로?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슈는 뭐냐면 지금 서울의 인구가 1,000만인데 이제 부산, 울산, 경주, 포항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거기도 한 1,000만 되는 겁니다. 창원, 거제.
뭐 다 더하면, 그쵸.
예, 다 이제 거기는 저 뭉쳐져 있으니까. 근데 그 철도와 동해안 따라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쵸. 아, 이렇게 동해안 쪽에서 위로 올라가는 수직도로로.
예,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울산, 경주, 포항 해서 그다음에 중간에 대구가 있지 않습니까?
그치.
대구도 그걸 연결을 해요.
아, 그 대구도 들렸다가 오는 거네, 약간.
아니죠.
포항 쪽 라인에.
대구에서 이제 포항 라인에 이제 동해선 라인에 이제 대구가 연결해서 같이 올라오고요.
아, 예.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강릉에서 또 속초 쪽으로 올라갑니다. 속초 이제 제진 쪽으로 올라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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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부산 쪽 수요도 이제 올라오고, 그다음에 서울도 이제 강남 사람들 다 올라오고, 그다음에 또 하나
수요도 올라올 수 있고, 서울, 음, 음. 인저가 강원도 사투리인가요?
아니요.
인저? 인저? <laughs> 아, 충청도요?
충청도입니다.
아,
저희 아버님하고 어머니가 충청도거든요.
아, 아, 공주예요?
예, 제가 충남 공주입니다. 세종시, 예, 괜히 팔았어요, 땅을.
어, 세종시. 어.
근데, <laughs> 그래서 그, 목포에서 또 연결해서 옵니다.
<laughs> 목포 라인에서 전철이?
예, 그, 전철이 이제 그 고속철도가 오는데, 지금 현재 대구까지 그 목포까지 연결돼 있잖아요.
고속도로? 응, 응. 고속철도, 어. 응, 응, 응,
그래서 대구에서 이제 청주해서 원주를 연결해서 그 중간 라인만 연결하면 되거든요.
응. 응, 응,
그 이제 일종의 이제 경강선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강릉은 이제 전라도 쪽, 충청도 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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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충청도도 들어오고, 세종시
세종시 다 원주 끌고 다 강릉으로 오고요.
오는 거고, 부산에서도 올라오고, 음,
그다음에 부산, 울산, 경주 다 올라오고 서울에서 올라오고 그렇게 해서 그걸 또 끌고 이제 제진해서 속초로 올라오는 그 계획이 있습니다.
음, 음. 어, 교통호재고 꽤 많은 편이네.
예, 예, 이제 강릉이 이제 그렇게 지금 계획하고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원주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원주에서 제진, 아니 제천, 예, 제천에서 그 춘천, 그 다음에 서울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천안, 대구 다 연결돼 있어서 원주도 그런 교통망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제천, 충북 제천, 예. 춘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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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 이제 또 속초는 27년에 이제 춘천에서 또 연결이 되는데 춘천에서요.
음, 음, 음. 순천? 아, 춘천에서? 어, 어, 그쵸.
예, 그러면 서울 출발해서 춘천 연결해서 이제 속초로 오거든요.
춘천, 속초까지. 어.
그래서 교통망들이 이제 강원도도 그렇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터널 다 뚫는다. 터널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측면에서 교량도 잘 아시고 해서 그런 교통망으로 봤을 때에 지금 서울은 좀 보면 외곽도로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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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뭐 뭐 파주까지 연결하고 계속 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쭉 하고 순환선도 외곽 순환선도 2차 순환선도 1차 순환선 이렇게 있는데 그런 측면을 봤을 때 그런 교통망들이 부동산에 큰 영향이 많잖아요.
순환선이 있어가지고, 예. 그쵸.
예. 그래가지고 교수님 보실 때는 이 강원도 그런 교통망이 어떨 것 같습니까?
음. 아, 이게 사례로만 딱 들면, 제가 이제 어떤 특정한 지역의 역세권역을 딱 찍어가지고 저 토지 가격을 산정하는 거를 제가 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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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하철역이 많이 생겼다, 뭐 예를 들어서 지제역이 생겼다, 여기 뭐 강릉역이 생겼을 때, 일단은 기존에 있던 토지 가격 상승률을 봤는데, 공시지가가 거의 보통 이제 철도가 개설이 된다라고 발표가 나면 한 10년 정도가 딱 걸리더라고요.
네.
거의 10년.
맞아요. 예, 예.
그럼 그 10년 사이에 평균적으로 87배. 네, 87배.
87배.
그 역세권이.
강원도는 그렇게 바라지도 않아요.
그 강원도는 제가 원하는 거는 87배가 아니라 10배만 해도 어딘데.
예, 예, 예.
예. 지제역 같은 경우는 80배에서 한 89배 정도 공시가만.
네,
거기 그 춘천에서 가평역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가평역 역세권 개발 관련돼 가지고 이제 조사를 할 때 지하철 발표되고 나서 그 끝날 때까지가 90배 정도 되더라고, 공시가가.
네.
그럼 시세는 더 올라간다는 얘기지.
와, 그렇죠.
근데 뭐 원주라든지 이제 강릉 같은 경우는 약간 또 약간 연결은 됐지만 그 정도의 배수는 아니어도 제가 볼 때는 그래도 한 10배는 나오지 않겠냐.
네.
최소 10배면 뭐 어차피 내가 투자해서 1억인데 10억 아닙니까?
음, 음. 1년에 1배씩.
음, 음, 음.
예, 뭐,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셋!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